오늘은 성경학교 하는 날.
와, 성경학교 가는 날이다.
어, 소율아. 나랑 같이 물총놀이 하지 않을래?
어, 잠깐만 해도 괜찮겠지?
그치, 그치. 그렇게 소율이는 물총놀이 하면서 여름 성경학교를 까먹었다고 한다.
소율아, 누가 더 빠른지 우리 대결하자.
나 여름 성경학교 가야 되는데.
이거 타면 더 빨리 갈 수 있을걸?
음, 그래. 딱 한 번만 타보자.
시작!
내 몸이 왜 이러지? 세균맨, 내 몸이 새까매졌어.
그건 너 죄야. 너가 죄를 많이 질수록 예수님은 너랑 안 놀아주셔. 그러니까 나랑만 놀자.
안 돼. 나 여름 성경학교 가서 예수님 만나야 되는데. 누가 좀 도와줘!
소율아, 어디 있었어? 한참 찾았잖아.
예수님, 몸에 죄가 많아졌어요. 이제 저랑 안 놀아주실 거죠?
무슨 소리야. 너가 믿고 나를 따르고 내 제자가 된다면 너에게 있는 모든 죄는 다 사라진단다. 너 내 제자가 되라. 야!
와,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도 여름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아, 만나요.
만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꼬유치부 강은택 전도사입니다. 저희 예꼬유치부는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에 성경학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제는 I am a C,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자 하는데요. 이번 성경학교는 두 가지 유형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팔월 이십일일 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활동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으로는요, 이십일일 저희가 성경학교를 한 이후에 이십이일부터 약 삼 주 동안, 이십일일 동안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달미 홈북을 통해서 함께 예수님에 대해서 배운 것을 기억하면서 제가 활동하는 그러한 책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 가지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참여를 못하시는 가정, 예꼬들이 있다면 우리 담, 담임 선생님들께 연락을 주셔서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도록 동영상 링크와 그리고 홈키트를 각 가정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일 가정에서 하는 예달미 홈북은요, 대면에 참여하는 친구들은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마쳤을 때 아이들을 통해서 각 가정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면으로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저희가 기존에 보내드리는 홈키트 속에 다 포함시켜서 보내드릴 테니 그 예달미 홈북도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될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많은 기도와 관심을 주신 것에 대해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과 제가 또한 보조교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같이 준비하면서 나아갈 때 이제 안전하게 잘 준비하고 정말로 즐겁고 유익한 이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이어서 함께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궁금하시거나 하시는 내용들이 있다면 저에게 그리고 담임 선생님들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